안녕하세요. 김아딜입니다. 오늘은 음, 미술 작품 중에서 달 항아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. 달 항아리 같은 경우는 어, 음, 아주 뭐 집에 그냥 유리로 된, 사기로 된, 도자기로 된 달 항아리를 놓으면 좋다고 합니다. 어, 하얀색 달 항아리. 어, 그 이야기를 좀 하자면, 음, 달항아리 그림이 있어요. 그림이 어, 지금 뭐 몇 가지가 있는데, 어, 최근에 고재권님 달항아리가 사백이십만 원에 그렇게 낙찰이 되어 적이 있고요. 음, 그리고 석철주 작가님의 어, 캔버스에 그 아크릴 작품이 한 백이십만 원에 거래가 전, 된 적이 있고요. 그리고 뭐 예전에 뭐 달항아리 같은 경우에는 음, 뭐 김환기 화백님이라든지 어, 아주 김환기야 뭐 달항아리야 뭐 시라는 그런 작품들이 좀 많았어요. 많았고 어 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음, 항아리야 시는 어 뭐 얼마죠? 한 삼십구억 정도 되는 작품이니까 어 그렇게 뭐 많이 어 가치가 어 부여됐다고 생각돼요. 그래, 달 항아리는 집에 오리지널로 놔도 되고, 음, 그림으로 내, 놔도 되는데, 그림으로 지금 둘 경우에는 최근에 뭐 최영욱, 최영욱 작가님의 달항아리 그림 그 카르마죠. 카르마가 아주 그 인기가 음, 많고, 음, 아주 큰 그런 음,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. 생각되고, 최영욱 작가님 달항아리 그림 같은 경우에는 그 갤러리 중에서도 어, 그 아트리에 갤러리 그 인터넷 쭉 보시면 거기 그 파블로라는 그런 그 아트 매니저가 있어요. 아트 딜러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지금 뭐 여러 블로그에도 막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. 어, 되게 작아요. 되게 작, 작고 되게 큰 작품들이 있고 판화도 많습니다. 판화도 많고, 어, 이러한 달항아리 작품은 괜찮은 가격에 나온다면 하나쯤은 소장해 주시는 게, 음, 참 괜찮을 거라. 저, 뭐 제가 확실한 확신 그렇게, 어, 그런 확신이 드네요. 확신 들고 저도 어, 어, 일단은 그 작가님은 그 카르마라고 있는데, 최영욱 작가님은 카르마라는 게 이제 자기 부분에서 미미세한 일에 열을 가하면서 도자기가 자기가 생성될 때, 어, 그런 약간의 균열, 균열 같은 부분들이 쫙 세부적으로 아주, 어, 표현되어 있어요. 그 카르마 작품들에게서는. 음, 그래서 일단은 뭐 최영욱 작가님의 그 카르마는 한 점씩 소유를 하고 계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뭐 추천드리고, 뭐 달항아리 같은 경우는 집에 뭐 오리지널로 한 개 놓으시든 아니면 그림에, 그림에 달항아리가 그려져 있는 그런 그림을 하나, 음, 전시해 놓으면, 어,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집에는 아주 분위기 살 거예요. 예, 이상, 어, 김아딜, 김아딜이, 어, 제가 추천하는 그런 그림입니다. 그림이고 그 달항 항아리 그림에 대한 그런, 어, 오늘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. 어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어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